한국은 경제위기에 이미 처해 있습니다. 고개를 드는 경제위기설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한국의 경제는 망가지고 있는 중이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임을 분명히 밝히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왜 경제위기가 이미 왔냐라고 보냐면 지금의 윤석열 정부 아래에 있는 경제팀이 지금의 어려운 경제 상황들을 해결할 의지가 없다. 책임감을 느끼지 않는다. 그저 흉내내고 일하는 척만 하는 쓰레기 같은 인간들로 모여있다. 이렇게 저는 좀 보고 싶습니다. 보고 싶은 게 아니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왜냐? 그렇지 않고서는 이렇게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괜찮다, 괜찮다. 별일 없다. 경제위기 절대 일어날 리 없다. 외환위기, 리만위기 이런 일 없다. 그렇게 떠들어만 대고 있습니다. 뭐 같습니까? 실제로 경제를 의도적으로 망가뜨려서 대기업 재벌가들에게 공기업들, 알짜 재산들을 상납하기 위한 개수작으로밖에 안 보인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한국항공우주를 하나에 매각하려고 하는 그런 조짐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전력을 개판 만들어놨죠. 왜 그랬을까요? 민영화시키기 위한 순서라고 보는 거죠. 대우해양조선 2조 원의 하나의 헐값에 넘겼죠. 6조 원이라고 얘기하던 걸 4조 원 어디 갔냐라는 거죠. 이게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 아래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의주시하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0.5%씩 혹은 그 이상 기준금리를 올렸어야 되는데 안 올렸습니다. 0.25% 올렸습니다. 왜겠습니까? 경제를 의도적으로 망가뜨리기 위한 매국노적인 모습들을 왜 보였겠습니까? 저그들끼리는 이미 예견된 행동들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에 있는 재산들을 팔아넘기기 위한 수작이었던 거예요. 그렇게 하고 자기들 퇴임 후에 사외이사 자리 보장받는 거죠. 수십억짜리 돈 받는 그런 일자리 말이죠. 쓰레기 같은 인간들입니다. 이러한 이들이 지금 정부 아래 대거 포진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경제는 터지는 거죠. 일부러 그렇게 시간표를 맞춰놨다라고밖에 안 보입니다. 미국이 강달러를 이렇게 내보이고 있고 기준금리를 올리고 있고 부동산 가격이 너무 높아서 꺼질 수밖에 없는 상태, 정부 부채가 매우 많은 거, 기업 부채도 많고 가계 부채도 많은 거, 이러한 내관들이 곳곳에 다 깔려있는 건 이미 다 알고 있던 사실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일부러 방치하고 있죠. 왜입니까? 터지라고. 터지면은 다시 경제를 새로 재편해가지고 서민들에게 부담 더 지우고 대기업들, 재벌가들, 족벌가들 극소수의 그 부자들, 그들은 더 잘 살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철저하게 철저하게 권력을 공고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가는 거죠. 참 어처구니가 없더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뭐 단 한 놈도 제대로 된 일하겠다라는 그런 모습을 안 보이고 사진 찍으러 다니죠. 배추밭에 가서 배추 들고 사진 찍고, 뭐 저희들끼리 모여가지고 회의했다고 사진 찍고, 온 사진만 다 찍고 다닙니다. 뭡니까? 일하는 흉내 내는 거, 일했다라고 하는 증거 남기려고 하는 개수작인 거죠. 저런 모습을 봤을 때 한국의 경제는 이미 위기에 접어들었고 한국 경제는 더 심하게 망가진다라고 봐야 됩니다. 한국항공우주 하나에 떠넘기고, 떠넘기는 게 아니고 상납하고, 대우해양조선 팔아넘기고, 이런 짓거리들 해가지고 대기업 재벌가 족벌가들만 잘 먹고 잘 살고 서민들의 이자는 세금 부담은 더 커지는 나라를 만들기 위한 거죠. 좀 씁쓸한 생각이 막 듭니다. 어쩌다가 이 모양까지 됐을까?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이다지도 리더들을 보는 눈이 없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물론 이게 윤석열이 아닌 이재명이 무조건 대통령이 돼야 됐다, 뭐 이런 의견 아닙니다. 참 대한민국의 리더라고 하는 이들이, 정치적인 경제적인 리더들이 안 보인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한국의 경제를 책임지라고 자리를 맡겨놨더니 알고 봤더니 도둑놈들한테 자리를 맡긴 거였어요. 뭐 론타로 시끌벅적하고 뭐 김현장으로 말이 많았던 구설수에 있는 인간들이 지금 현재 국무총리고 경제부총리고 참 뭐 다 헤쳐먹고 있는 거죠. 어쩌면 윤석열 대통령은 바지사장입니다. 욕먹는 앞장서 있는 바지사장이고 뒤에 있는 뭐 모피아들, 간피아들이 다 헤쳐먹고 있는 거다라고 보는 겁니다. 경제위기설이 계속 나온다고 하는데 경제위기는 이미 우리 곁에 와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부동산이 괜찮겠습니까? 주식이 괜찮습니까? 뭐 국제무역이 괜찮겠습니까? 괜찮은 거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이러한 현실들을 자꾸 떠들어대면 지겹다, 뻔하다, 뭐 이렇게 자꾸 얘기하겠는데 뭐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함부로 무시할 수 없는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어떤 마음으로 이 힘들고 어려운 현실들을 잘 대비해야 되는데 뭐 과거 위기보다 유동성이나 건전성이 양호하다라고 지껄이고 있습니다. 쓰레기 같은 얘기들인 거죠. 물가 상승, 금리 인상, 달러 강세, 무역적자, 뭐 악재만 엄청난데 뭐가 건전하다라는 거지, 뭐가 양호하다라는 거지. 참 어처구니가 없죠. 지금은 1994년에 그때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1994년 이후에 97년에 아시아 금융위기가 터졌었죠. 한국은요, 지금 단순 비교하면 2022년이니까 3년 뒤 2025년에 2025년 뭐 말에 한국의 금융위기가 터질 수 있다라고 이제 보는 것도 어쩌면은 현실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겁니다. 원달러 환율 1430원, 주가 2155, 그리고 뭐 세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8.3%, 미 연준의 통화 긴축, 뭐 이러한 것들이 계속되고 있는데 한국은요, 한국은 6개월간 무역수지 적자, 외환위기 금융위기 때하고 다르다. 뭐 다르겠죠. 다르겠죠. 적어도 금융위기 때는 MB정부 아래에서 지금보다는 좀 나았던 것 같은데, 참 지금은 보수들 중에서도 쓰레기 같은 인간들만 다 모여가지고 경제를 일부러 망가뜨리고 이번 기회를 민영화시키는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쓰레기 같은 인간들을 어떻게 봐야 될지 많은 고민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뭐 앞으로 점점 더 안 좋아진다, 상황이 더 심각하다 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계 경제가 침체 신호를 보이고 있는데 국내는 괜찮다. 거짓말인 거죠. 거짓말입니다. 위기 발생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들의 말을 절대로 믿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지금은 모든 게 다 안 좋습니다. 물가, 금리, 달러, 무역수지 적자, 뭐 악재만 산적해 있고, 이보다 제일 우려스러운 건 뭐냐? 경제적인 리더십을 발휘할 리더들이 없다라는 겁니다. 되려 그들이 국민들을 더 불안해하고 지금의 이 어려운 상황들을 의도적으로 방치해서 더 악화되게 만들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들을 역적이다, 경제적인 매국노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절대로 절대로 그들을 놔둬서는 안 되겠습니다. 앞으로 국민들이 더 매의 눈으로 감시하고 회초리를 들고 혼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한국의 많은 시민들이 더 삶이 팍팍해지고 절망 속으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지금의 상황을 엄중하게 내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